안녕하세요. AutoPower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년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드론 중 하나인 보잉 MQ-28 고스트 배트의 외관과 최신 변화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론은 미래 전장에서 유인 전투기와 함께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설계된 동반 전투 드론으로 2026년에도 그 위상이 크게 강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내부를 배제하고 오직 외관만을 중심으로 디자인과 특징, 발전 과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MQ-28 고스트 배트의 전체적인 실루엣을 살펴보면 날렵하고 매끄러운 곡선이 강조된 스텔스 지향형 형태가 눈에 띕니다. 동체는 길고 납작한 형태를 하고 있으며 공기역학적 효율과 레이더 피탐 최소화를 동시에 고려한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2026년형 모델에서는 동체 외피의 재질과 코팅이 더 세밀해져 외관상으로도 은폐 효과가 강하게 드러납니다. 기수부는 뾰족하게 뻗어나간 삼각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마치 유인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표면은 매끈하면서도 각진 라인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어 외부에서 보았을 때 미래적인 감각을 강하게 전달합니다. 2026년형에서는 기수부 표면 처리 기술이 개선되어 빛 반사를 줄이고 외관이 한층 더 단단해 보입니다. 동체 상부를 보면 매끄럽게 이어지는 날개와 본체가 통합된 구조가 특징적입니다. MQ-28은 전통적인 꼬리 날개가 없는 플라잉 윙 형태에 가까운 디자인을 하고 있어 외관만 보아도 스텔스 성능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상부 패널의 라인이 더욱 간결해져 정리된 인상을 주며 공기 흐름을 고려한 매끈한 표면이 강조됩니다. 날개는 동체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넓은 삼각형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날개의 앞전은 뚜렷한 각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전파 반사를 분산시켜 스텔스 성능을 높이는 동시에 외관상으로도 강렬한 이미지를 줍니다. 2026년형에서는 날개 끝단이 더욱 정밀하게 다듬어져 세련된 형태를 띠고 있으며 육안으로도 차세대 드론임을 알 수 있습니다. 동체 하부는 단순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불필요한 돌출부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하부 표면은 매끈하게 마감되어 드론이 지상에서 대기할 때도 마치 미래 전투기의 축소판 같은 외관을 보여줍니다. 특히 착륙 장치가 외부에서 보이지 않도록 수납형으로 설계되어 외관의 일체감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배기구 부분을 살펴보면 동체 후방에 넓고 납작한 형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원형 노즐이 아닌 사각형에 가까운 평면 배기구가 적용되어 외부에서 보았을 때 스텔스 성능을 위도한 디자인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2026년형에서는 배기구 가장자리에 열차폐 코팅이 강화되어 외관적으로도 더 매트하고 정돈된 인상을 줍니다. MQ-28 고스트 배트의 외피 색상은 기본적으로 회색과 검은색이 조합된 위장 패턴을 띠고 있습니다. 2026년형에서는 표면 도장이 더욱 세밀하게 적용되어 빛의 반사와 그림자를 최소화하는 동시에 외관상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화했습니다.
광택을 최소화한 무광 질감은 외부에서 관찰할 때도 한층 더 차분하고 은밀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날개와 동체의 연결부에는 외부 장착 무장을 위한 hardpoint가 보이는데 이 부분은 MQ-28 외관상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필요에 따라 외부 무장이 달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지만 평상시에는 돌출부 없이 깔끔한 형태를 유지합니다. 2026년형 모델에서는 이 장착부의 외부 커버가 더 정밀하게 다듬어져 외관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동체 상부에는 소형 통신 장비와 센서 모듈이 위치해 있으며 외부에서 보았을 때 최소한의 돌출만 보입니다. 센서와 안테나는 매끈한 패널 속에 깔끔히 배치되어 있어 전체적인 외관 라인을 해치지 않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이런 부분까지도 더 정리된 디자인을 적용해 시각적으로도 단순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개발 역사를 살펴보면 MQ-28 고스트 배트는 호주와 미국의 협력을 통해 등장한 차세대 드론으로 처음부터 스텔스성과 외관의 간결함을 중시했습니다. 초기 공개 당시에도 독특한 외형으로 큰 주목을 받았고 시간이 흐르며 여러 차례 개량되면서 2026년형에서는 더욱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진화했습니다. 이 발전 과정은 단순한 기술 향상을 넘어 드론이 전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2026년 현재 MQ-28 고스트 배트는 유인 전투기와 함께 편대를 이루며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외관에서 드러나는 스텔스 지향적 디자인과 간결한 구조는 이러한 임무 수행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장을 장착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날렵하고 깨끗한 외형으로 정찰 드론의 이미지를 강조하며 무장을 장착했을 때는 공격 드론의 인상을 뚜렷하게 전달합니다. 전체적으로 MQ-28 고스트 배트의 외관을 요약하자면 매끈한 플라잉 윙 구조, 뾰족한 기수, 날카로운 날개 각도, 납작한 배기구, 그리고 세련된 위장 도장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이러한 모든 요소를 최신화하면서 더욱 완벽한 전투 드론으로 자리매김했으며 외부에서 보는 순간 최첨단 전력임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 드론은 단순한 무인기가 아니라 미래 항공 전력의 상징이며 외관만으로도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오늘 AutoPower 채널에서는 2026년 보잉 MQ-28 고스트 배트 드론의 외관과 최신 변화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세계 각국의 최신 무기와 첨단 기술의 외형적 특징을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